제가 연애할 자격이 있을지 여쭤보고 싶어요. 좋아하는 것 자체가 죄다라는 말이 저한테는 공감이 가요. 자기관리나 운동이나 여자도 사람처럼 대해야 되고 이런 것도 다 알지만요. 누구도 절 좋아해 본 적도 없다 보니 얼마나 제가 못났길래 이런 생각이 멈추질 않아요. 일단 이 감정이 들면 여기서 못 빠져나와요. 나는 왜 살지? 이거에 빠지잖아요. 이거에 대해서 긍정적이게 해답을 찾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어요? 사실 없어요, 거의. 아, 나는 맛있는 밥을 먹기 위해서 사는 거야. 밥 졸라 열심히 먹어야지. <laughs> 아, 이렇게 생각하기가 힘들어. <laughs> 내가 아침에 일곱 시에 눈 떠서 여덟 시에 출근하고 집에 돌아오는 길에 지옥철에서 사람들과 부대끼면서 집도 삼십사 평이야. 이 좁은 집에서 내 몸 한 칸 누이면서 누웠을 때 어떻게 내가 예쁘게 생각하겠어요? 어, 나는 그래도 이런 집이 있잖아? 럭키비키잖아 라고 생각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사람은. 사연자님도 정말 이 부정적인 감정에서 한번 파고들어서 나오기가 진짜 힘드신 것 같아요. 저도 못된 생각인 거 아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빠져나가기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그치, 너무 어렵죠. 아, 사랑 줄 수 있는 만큼 받는다고 하지만 사랑은 아니겠지만 저만 사랑하는 거는 수년 수차례는 해본 것 같아요. 음, 그러셨구나. 그러다 보면은 나는 사랑을 해줬다고 생각을 하고 나는 그래도 나름 누군가를 좋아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왜 다른 사람들은 나에게 호의를 베푸지 않는가, 뭔가 다른 사람 날 좋아하지 않는가, 아, 이런 생각 들 수 있죠. 내가 심연으로 갈수록 이 생각을 더 많이 드니까요. 좋아하는 건 뭐예요? 음악도 좋아하고 요즘 넷플릭스에 빠진 프로가 있는데 재밌게 보고 있어요. 오, 넷플릭스도 열심히 보고 음악도 좋아하시는구나. 일단 좋아하는 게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좋네요. 저는 좋아하는 거 뭐냐고 물어보면 지금은 이제 야구 시즌 시작해가지고 야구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저 야구 시즌 시작하기 전에는 좋아하는 거 물어보면 대답을 못했어요. 즐거운 게 없거든. 근데 그런 거에 비해서는 멋쟁이님은 이미 본인이 좋아하고 있는 걸 알고 계시네요. 그것부터가 사실 진짜 대단한 거거든요. 공연도 하고 다녀요. 공연도 해요? 멋있네. 듣는 거는 그냥 알고리즘상 듣는데 솔직히 걱정되는 거는 대화할 때 꺼내면 너무 못쏠티나면서 우다다 말하는 것처럼 들릴까봐 걱정돼요. 어, 당연히 걱정될 수 있죠. 어, 일단 공연 다니는 거 너무 멋있다. 말하는 것 자체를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한다고 하더라도 본인이 지금 하실 수 있는 것에 대해서는 어우, 너무 멋있는데요? 어, 충분히 걱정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해요. 근데 내가 말을 하는 게 좀 어려울 수 있으면 정말 아무것도 뭐 안 하시고 뭐 좋아하는 것도 없고 뭔가 삶을 아예 포기하는 느낌이면은 제가 상담해드리기가 정말 어렵거든요. 진짜 전문가를 찾아가야 되는 부분이니까. 근데 멋쟁이님은 본인이 지금 하고 계시는 것도 있고 좋아하는 것도 있고 이것 자체가 아, 내 주제가 아니라 아, 충분히 일단 본인의 삶을 멋있게 살고 있다 생각해요.
그런데 걱정되는 부분이 그 부분이다 라고 하면 그거잖아요. 어쩌면 그게 티나는 게 상대방들이 혹은 누군가가 나를 조금 차별 있게 볼까봐에 대한 두려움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내가 말을 했을 때 말 실수를 하거나 내가 너무 재미없게 이야기를 한다고 생각이 들거나 잘해야 된다? 혹은 나는 내가 말하는 것 자체가 너무 찌질하다고 스스로 생각을 한다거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저는 약간 요럴 때 어, 혼자서는 해결하기 좀 어렵다고 생각, 도움을 좀 받는 거예요. 좀 전문가분이 계시는 말을 하게끔 도와주는 곳을 가셔서 대화를 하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죠. 혼자 모르잖아요. 어떻게 대화를 나누고 어떻게 말을 해야 남들이 나를 이상하게 보지 않을까. 혼자 유튜브 보고 터득하기는 솔직히 어렵다 생각해요, 저도. 어, 이렇게 해보라니까 이렇게 해봐야지 했다가 정말 문맥에 어울리지 않고 분위기에 어울리지 않는 말을 던지면 어떡해요. 너무 어려운 일이잖아요. 아, 영어 회화방 같은 거요? 어머, 아니요. 영어 회화는 English잖아요. <laughs> 그게 아니고 아예 스피치 학원 같은 걸 추천드려요, 저는. 스피치 학원이나 혹은 좀 독서 모임처럼 책만 읽은, 읽는 것 말고요. 독서 모임 토론을 하는 곳이 있어요. 내가 스피치 학원 같은 경우를 조금 더 추천하죠. 왜냐면 전문가가 있으니까. 그리고 저도 다녔어요. 지금 방송으로 보면은 말을 되게 잘해 보이잖아요. 근데 제가 눈물이 났어요. 사람들이랑 얘기를 할 때 너무 떨려서 계속 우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저는 스피치 학원을 다녔어요. 근데 그때도 대화를 하면 눈물이 나는 거야. 학원에서 울어 그냥. 울면서 얘기를 해. 울면서. 근데 너무 긴장돼서 그 긴장감이 눈물로 나오더라고. 그게 너무 고치고 싶어서 저도 학원을 다녔어요. 근데 거기서도 이게 이제 뭐 면접용이 있고 뭔가 피피티 하는 것처럼 발표용이 있고 그냥 일상적인 대화를 하는 곳이 있어요. 근데 저는 그때 되게 도움이 됐어요. 저는 저의 그 부족한 부분을 좀 일찍 알았거든요. 말하면 눈물 나는데 고쳐야 되잖아요. 그래서 빨리 좀 캐치를 해서 일찍 학원을 가서 좀 빨리 배운 케이스긴 해요. 이거를 계속 삭히고 안 배우고 그냥 뒀으면은 난 지금 내가 이 방송 못했을 거야. 근데 마지막까지도 울고 나왔어요. 스피치 학원 그만둘 때까지도. <laughs> 어, 맞아요. 이게 attitude나 또 혹은 대화를 내가 시선 처리를 어떻게 하는지까지도 알려줘요. 아, 독서 모임 어제 갔다 왔는데 와, 그래도 이렇게 시도를 하는 게 너무 멋있는데요? 잘하셨네. 토론만 했어요. 슬프게도 가능성이 안 생기더라고요. 다른 분들이랑 비교하면 안 되지만 너무 잘 만나는데 전 아예 없었어요. 근데 그 자리에서 찾으라는 게 아니라 말하는 방법을 고치라는 거죠. 그쵸? 독서 모임을 가라는 거는 여자를 만나러 가는 곳이 아니고 내가 그냥 스피치하는 실력을 늘리라고 가는 거였거든요. 어, 다른 사람들은 거기서도 연애가 되더라. 이거는 완전 다른 얘기예요. 선생님한테 한번 배워보는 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 내가 어떻게 말을 하는지, 내가 어떤 식으로 고쳐야 되는지를 배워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연애나 여자나 남자를 만나러 가는 친구들은 말을 하지 않아도 눈빛에서 티가 나요. 그런 거는 일단 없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주변에 연애 진지한 대화를 나누면 하나같이 하는 얘기는 딴 것보다 자신감이 없던 말을 듣는 편인 것 같긴 해요. 사람은 정말 거의 못 쳐다보고 말에서 드러나나 봐요. 그럴 수 있죠.
사실 스스로 알고 있다고 해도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고치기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나한테 조금 오구오구 해주는 사람이 필요해요. 어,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이렇게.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laughs> 약간 요렇게 해주는 사람이 사실 필요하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이 현실적으로 없잖아요. 돈 주고 고용해야지. <laughs> 아니, 돈 주고 고용해야 되는 거야, 내가. <laughs> 근데 저는 깔끔쟁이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최대한 정말 노력을 많이 하고 있다 생각해요. 오히려 그게 거기서 오는 더 힘듦이 있을 것 같아요. 나는 노력한다 생각하는데 얻어지는 결과가 없다라고 더 느껴질 것 같거든요. 내가 무작정 열심히 하는 것보다 방법을 아는 채로 한 번 하는 게 더 나을 수 있어요. 경험을 통해서 아, 내가 이런 게 조금 어려웠구나를 깔끔쟁이님은 이제 스스로 아셨잖아요. 그것도 대단한 거예요. 모르는 사람도 진짜 많아요. 이제 이걸 알았으니까 조금 내가 날 개선시킬 수 있는 선생님을 찾아서 대화를 오히려 좀 발전시키는 방향으로 한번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랑 별개로 진짜 자존감이 너무 떨어지거나 뭐 정말 살기 싫을 정도로 그런 마음이 든다라고 하시면 그 자기 자신을 아는 그 자기 검사하는 게 있거든요. 심리상담 같은 데 받아보시거나 아니면 어플에도 뭐 있다고 하니까 티씨아이 검사도 있대요. 어플이 뭐 마인드 카페라는 어플도 있다네요. 오렌지 카운슬러? 그런 거 해보셔도 괜찮아요. 노력한다 하셔도 감사한데 못된 생각이죠. 진짜 노력하고도 한참 안 되는 점이 힘 빠지는 것도 많은 것 같아요. 그쵸? 그럴 것 같아요. 들어보니까 내가 이만큼 나도 노력을 했는데 그 정도의 결과가 따라오지 않아서 더 허탈한 마음이 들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그러면 내가 노력한 게 잘못된 건 아니고요. 방법이 조금 잘못됐을 수는 있어요. 내가 노력하는 것과 결과적으로 내가 나아질 수 있는 방향의 노력은 조금 다를 수 있거든요. 지금까지 한 건 절대 근데 잘못됐거나 그런 게 아니에요. 저도 말을 하면 이제 금요일에 사연이 아니었어요. 근데 저희가 방송에 소통을 하다가 제가 화가 났었어요. 아니 요즘 화가 너무 많은 거예요. 제가 스스로 사연을 할 때도 그렇고 사연자님들은 나한테 오는 게 한 번이고 처음인데 나는 똑같은 사연을 백 번, 이백 번 받는 사람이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매크로처럼 대답을 해야 하는 날이 생각보다 꽤 있거든요. 같은 얘기를 계속 반복을 해야 하는 상황들이 한번 생길 때가 있는데 상담을 하다 보면은 같은 대답을 하게끔 하는 분들이 한 번씩 있어요. 다 그런 건 아니고요. 이게 그거죠. 방금 전에 한 얘기를 한 세 번, 네 번 하게 <laughs> 만들어. 근데 그게 너무 화가 났어요. <laughs> 그게 너무 근데 근데 그럴 수 있잖아요. 우리는 전화 사연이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좀 뭐 오류가 걸렸거나 아니면은 내가 말을 너무 빨리 해서 좀 놓쳤을 수도 있고 함에도 불구하고 내 입장에선 내가 똑같은 말을 세 번 하고 네 번 하니까 이제 화가 많이 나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사실 제가 조금 참아야 되는 부분이죠. <laughs> 예전에는 그래도 좀 참은 편이었는데 그게 안 참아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렇게 한번 화를 내고 그날 아침 일곱 시까지 잠을 못 잤어요. 아, 내가 진짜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되게 빠진 거예요. 막 눈물 나고 막 혼자. <laughs> <laughs> 저도 일인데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내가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저도 모르겠는 거예요. 내가 상담을 하는 입장인데 내가 상담을 받는 걸 모르겠는 거야. 내가 어느 정도로 그랬냐면요, 내가 챗지피티한테 상담했어. <laughs> 상담 일을 하는데 요즘 같은 상담이 반복되면 화를 내게 돼.
어, 그럴 수도 있지. 같은 상황이 반복되면 지치고 답답할 수도 있고 감정적으로 반응하게 될 때도 있을 거야. 요즘 특히 어떤 상담이 반복돼서 그런 감정을 느낀 걸까?
뭐 이렇게 표현을 해주는데 너무 상담을 잘하는 거야, 챗지피티가. <laughs> 아, 진짜 새벽에 했다니까. 그래서 이제 내가 딱 고민이었던 부분이죠. 예를 들어 상대방이 어떤 고민을 보냈을 때 내가 이렇게 해보시면 어떨까요? 라고 할 때 상대가 또다시 같은 고민을 이야기하는 거야. <laughs> 이게 이제 저도 상담을 막 했어요, 얘한테. 마인드 컨트롤이 조금 필요하겠다, 내가 생각이 들었어요. 저도 저럴 정도인데 얼마나 그 내가 노력을 했다고 생각을 함에도 불구하고 결과가 나오지 않으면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그래서 어쨌든 나는 비교라는 걸 해야 되는 사람이면 어제의 나랑 비교해요. 이렇게 학원 다녀보시고 처음에 혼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 뭐 자신감 더 떨어지고 할 수 있지만 내가 이거를 배우고 터득함으로써 어제의 나보다 나아졌다면 나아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